영상 제작일은 2025년 7월 4일입니다. 2025년 7월 15일 미국 펜실베니아에서 개최되는 AI 및 에너지 혁신 정상회의에 트럼프 대통령이 참석합니다. 주요 참석자로는 미국 연방 및 주정부 에너지 산업 정책 담당자, 마이크로소프트, 아마존, 구글, 메타 등 글로벌 빅테크 기업, 에너지 기업, 데이터센터 인프라 기업, 펜실베니아 주립대, 에너지경제연구원 등이 있습니다. AI 및 에너지 혁신 정상회의 목적은 AI 기술과 에너지 산업의 융합을 통한 지속 가능한 성장 전략을 모색하고, 미국 내 데이터센터 및 첨단 제조업의 폭발적 전력 수요에 대응하는 혁신적 해법을 논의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 펜실베니아는 AI 산업의 중요한 허브 중 하나로 특히 피츠버그 지역이 AI 혁신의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피츠버그는 미국 펜실바니아주 앨러게니 카운티에 위치한 도시로 펜실바니아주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입니다. 카네기 멜론 대학교를 비롯한 세계적 연구기관들이 AI 분야를 선도하며 AI 관련 스타트업과 대기업들이 밀집해 있습니다. 아마존은 펜실베니아에 200억 달러 규모의 AI 및 클라우드 컴퓨팅 캠퍼스를 구축하는 등 대규모 투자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. 펜실베니아는 미국 내에서 에너지 생산과 수출이 매우 활발한 주로 천연가스, 원자력, 석탄, 신재생에너지 등 다양한 에너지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특히 원자력 발전 비중이 높아 미국 내 2위의 원자력 발전주이며 풍력과 태양광 등 신재생에너지 발전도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. 에너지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어 AI 데이터 센터 등 고전력 수요 시설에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. 관련 주로는 원자력, 전력과 데이터센터 인프라, 빅테크 기업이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투자 인사이트 받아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